빈자 1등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한 번씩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가난한 할매가, 그냥 요약하면 그거예요. 가난한 할매가 돈이 없어서 구걸해서 등을 켰더니 부처님 오신 날에, <laughs> 아니 부처님과 관련해서 등을 켰더니 이제 그 등은 나중에 안 꺼지고 계속 타더라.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래서 모든 부자들의 등은, 큰 등은 다 꺼졌는데 그 등만 안 꺼지고 계속해서 그렇게 신심 있는 보시야말로 가장 큰 복을 준다. 구랍니다. 그냥 뭐 폐 일어나고 그냥 구랍니다. 그 안 꺼졌으면 지금까지 있어야겠지. 지금은 왜 꺼졌어? 지금은 왜 꺼졌어? 그리고 그게 어디에 나오는 거냐면 현우경이라는 경전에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이야기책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이 아닙니다. 사실에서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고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흥부전 생각하시면 돼요. 흥부전 생각하시면 박타니까 그 안에서 금은보화가 나오고, 흥부전의 그 박에서의 최대 압권은 제가 제일 대단하다고 보는 건 뭐냐면 거기서 첩이 나옵니다. 아, 그거 진짜 대단하게 보거든. 그 당시 그 흥부전이 유행하던 시절에 남성들의 선호도를 알 수 있는 거야. 첩이 나왔으면 하는 거야. 요즘 그런 식으로 나왔으면 사랑과 <laughs> 전쟁으로 나오겠지. 마누라는 그게 무슨 재앙이야? 그것도 자식도 한 20을 낳는데 내가 한 타스를 낳았다 이놈 새끼야 이러고 있는데 그 안에서 첩이 나왔네. 참, 인생 아이러니하지. 인생 아이러니하지. 근데 왜 그런 이야기가 이야기로 전해지겠어요? 현실이 아니지. 그런데 그런 사람이 쉽게 말해서 흥부같이 착한 사람이 복을 받았으면 하는 어떠한 바람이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 일은 주어지지 않지만 실제로 세상은 그랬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바람을 투영한 거지. 현실에 있을 확률이 있나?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 신데렐라도 마찬가지예요. 신데렐라도 뭐 그런 거잖아요. 그 뭐야, 원판이 좋은 애가 고위층을 후려서 잘 됐다. 축약하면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얘기를 한마디로 압축하면 뭐냐면 잘나고 봐야 된다. 인물이 최고다. 이런 교훈을 주는 이야기가 신데렐라잖아요. <laughs> 그게 맞아요. 그렇게 나오면 얘기가 끌고 가기가 상당히 어려워. <laughs> 그렇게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봐. <laughs> 더 힘들어져. 맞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래서 옛날에도 그런 일들은 벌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마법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신데렐라도 그런 것들을 거쳐가는 거지. 뭐 호박 마차를 타고 가잖아. 예, 우리는 호박죽이나 먹고 있는데 걔네는 그걸 가지고 마차를 만들고. 야, 그러니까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뭐 우리도 비슷한 얘기 있잖아. 콩쥐팥쥐 뭐 이런 거. 예, 왕자는 아니지만 결국 걔도 인물로 밀어붙여서 잘 됐다라고 하는 게 내용이지. 그래서 옛날 사람들의 생각을 읽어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는 안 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착하고 그 다음에 성의 있는 사람들이 좀 더 복을 많이 받았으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는 건데, 실제로는 그런 일들은 현실에서는 거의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만 가지고 살면 인생이 점점 힘들어지지. 그리고 그게 강화되면 제 생각 같아서는 정신병 생길 것 같은데 현실은 전혀 그렇게 안 돌아가요. 현실은 전혀 그렇게 안 돌아가. 그러니까 흥부마누라는 도대체 착하지 않았을까? 왜 흥부마누라는 남자 첩은 나오지 않았을까? 또 다른 박을 타야 되나? 그리고 되게 재밌는 게 난 그 생각했었는데, 그 박 탈 때 톱 좀 깊이 들어갔으면 <laughs> 안에 그 첩 숨어 있다가 내가 깜짝 서프라이즈 해서 나타나야지 이러다가 전기톱 살인 사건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피가 흥건했다. 박을 탔더니 빨간 박이 나왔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빈자 1등 이런 거는 사실은 그냥 어떻게 보면 그런 동화하고 비슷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 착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아는 게 중요하다. 착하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에요. 제일 이제 짜증나는 게 그거지. 착한데 일머리 없고 아군이야. 야, 미친다. 그런 사람이 밑에 있어도 속에서 천불이 나는데 위에 있잖아요. 아, 그래갖고 뭐라고 얘기하면 다 내 탓이요. 이렇게 나와. 어우, 막 그 진짜 외부에 있는 빌런보다 더 힘들어. 더 힘들어. 그래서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무슨 그런 교훈을 주려고 하는 정도 이야기에 속아서 판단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무주상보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복전함에 1,000원을 내더라도 누구한테 냈는지를 정확하게 <laughs> 하고 내가 1,000원 냈다. 이걸 기억해라. 이걸 기억해라. 그래야 나중에 할 말이 있는 거예요. 할 말이. 예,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서 뭐 염라대왕 앞에 갔어. 그랬더니 너 뭐 잘한 거 있어? <laughs> 이랬더니 제가 절에 가서 큰 돈은 아니지만 꼬박꼬박 열심히 냈습니다. 이랬더니 누구한테 냈는데? 어느 절 어느 부처님인데? 이러면 아, 이게 그래서 교회를 가는구나. 교회는 한 군데니까 창구가 단일하니까 <laughs> 거기에요. 이러면 여호와예요. 이러면 되는데 불교는 그게 비로자나 부처님이 석가모니 부처님인지 잘 모르겠는데 관세음보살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더럽게 헷갈리게 해요. 왜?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셔놓고 기도할 때는 관세음보살을 부르거든. 이런 언밸런스, 이게 제대로 된 사람들인가 싶을 정도로 그런 <laughs> 관세음보살을 모시든가. 이게 굉장히 재밌어요. 그래서 그게 그렇게 되는 이유는 관세음보살이 가피가 빠르고 쉽게 말해서 뭔가 해줄 수 있는 거고 부처님이 생각 상대적으로 느립니다. 그래서 이제 인간의 마음상 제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돈은 아버지가 벌어오는데 타협은 엄마하고 해야지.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그 집의 가장은 누구예요? 아버지지. 아니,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그래서 <laughs> 부처님을 모셔놓고 관세음보살을 불러. 이해가 됩니까? 이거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예요. 굉장히 현실적인 얘기예요. 그런데 불교가 또 이율배반적이게도 뭐 무주상보시가 어떻고 뭐 빈자 1등이 어떻고 그런 얘기를 해. 아, 절대 그렇지 않아. 아, 절대. 이 세상은 절대 그렇지 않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현실을 모르거나 안 그러면 그냥 구라치는 겁니다. 이상주의자지. 이상주의자. 그래서 그렇게 되는 일은 세상에 없다는 거 한 가지 기억해 두시고, 그래서 그냥 교훈으로 많은 얘기를 하는 거고, 빈자 1등이 나오는 게 난타 빈여품이라고 하는 거, 그건 현우경이에요. 현우경. 현우경은 어리석은 사람들을 교화하기 위한 일종의 이솝우화 같은 이야기예요. 전생담들을만 이렇게, 그러니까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라기보다는 그냥 교훈적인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동화, 요즘으로 치면 그런 거 있죠. 요즘은 없어졌잖아요. 예전에 이게 TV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이렇게 행복한 동화인가 뭐 TV 동화 행복한 세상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개뿔도 아닌 건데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라고 하지만 현실에서는 거의 안 일어나지. 그것보다 로또가 확률이 더 크다.
예. 아니, 있는 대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정의가 세상을 이길 거다. 그 정의는 없어. 안 그러면 이 세상에는 없을 수도 있어. 다른 세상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그냥 따뜻한 이야기일 뿐이고, 현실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현실을 어떻게 직시하느냐. 아, 우리 참 싼 말하고 있다. 이게 지금 이게 좀 알딸딸한 전 세계의 평화를 뭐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전 세계가 평화롭진 않아. 그래서 현실을 관통하면서 내가 어떻게 살 거냐에 대한 생각들을 계속 해야 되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야기는 이제부터인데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별로 얘기를 <laughs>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확실한 얘기를 해드리면 2030년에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90세를 돌파한다라는 게 잠정적 통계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2030년. 그러니까 2030년에 안 죽으면 여러분들은 다 90세 이상 살 거예요. 어저께 강수연 돌아가셨던데, 그죠? 뉴스에 그렇게 나왔잖아요. 아, 몰라. 내가 강수연을 알겠어. 뭐 부고장을 받았겠어. 뭘 했겠어. 그냥 뉴스에 그렇게 나와 있길래, 아, 강수연, 우리 때는 강수연 또 이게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조미미 뭐 이런 거잖아. 아, 그런 거 아니요? 여러분들은 조상현 판소리. <laughs> 조상현. <laughs> 공옥진. 요즘 애들은 공옥진을 아는 게 아니고 그 손년가 알잖아. 그 공민지 2NE1 예전에 나왔던, 여러분들은 공옥진. 공옥진 아시죠? 귀에 쫙 들어오지? 뭐 평상시에는 기억하지 않았는데 들어보면 쫙 들어오지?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신재효가 생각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 나 신재효 <laughs> 뭐 이런 거. 아무튼 2030년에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90이 된대요. 아마 일본을 제낄 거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사는 나라가 지금 일본하고 <laughs> 우리나라. 바로 붙어가지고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잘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최초로 맞이하는 장수 세대예요. 우리나라는. 일본은 좀 전에 맞았었고 우리나라는 지금 최초로 맞이하는 장수 세대고, 그 다음에 지금 뭐 하면서 놀지를 몰라요. 가장 불쌍한 건 남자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 그래서 남자들 탁아소를 어떻게 만들어줄까 지금 궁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 쓸모가 없어. 남자들은 이게 직장 은퇴하고 나면 진짜 쓸모없어요. 진짜 쓸모없어. 그러면 자기가 쓸모없다는 거를 직시를 하고 거듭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또 가오를 잡으려고 그래. 너무 불쌍해. 근데 그것도 한 몇 년만 잡아주면 잡아주겠는데, 야, 은퇴하고 30년을 마누라 입장에서 잡아줄 수가 없잖아. 그걸 참아줄 수가 없잖아. 그래서 이제 한 방에 무너지면 개가 그 패드 위에 오줌 안 싸고 딴 데 쌌다가 욕먹고 이렇게 찌그러져 있는 것처럼 또 이러고 있다니까. <laughs> 너무, 너무 불쌍해. 그래서 어떻게 놀까에 대한 생각들을 다 하셔야 돼요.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고 남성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더 심해요. 그래서 어떻게 놀 것인가, 어떻게 행복할 것인가. 정년퇴직을 예를 들어서 50대 중반, 뭐 60대 초반까지 아무리 오래 하는 직장이라도 자영업이 아닌 이상은 60대 초반에 끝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오래 해먹는 직장 생활이 교수고, 교수는 만 65세에 끝나는 거예요. 그게 최고고, 보통 일반 직장은 65세까지 가는 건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몰라, 자영업은 다른 거고, 자영업은 뭐 자기가 벽에 칠할 때까지 하는 거니까. 아니 뭐 그렇잖아요. 아, 꼬우면 자영업 하든가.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출가한 게 제일 잘 됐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언제냐면, 야, 늙어도 안 심심하겠다. <laughs> 야, 늙어도 죽을 때까지 내가 잘난 척하면서 살겠는데? <laughs> 이 생각이 들 때, 이거 직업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요. <laughs> 다른 거 다 꼬꾸라진다. 권력 떨어지면 다 꼬꾸라져. 경제력하고 권력 떨어지면 다 꼬꾸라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놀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고, 사실 남성분들이 TVN인가 거기서 그거 나오잖아요. 나는 자연인이다. 나는 자연인이다가 한 번씩은 이렇게 돌릴 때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뭐 진짜 어디 폐가 같은 데 들어가갖고 집 고쳐가지고 그냥 살고, 뭐 찬물에 이렇게 뭐 세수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남자들이 보면서 그게 맨 처음에는 뭐 아무 이렇게 쓸모없는 프로 대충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몇 번 돌리다가 끝날 줄 알았는데 그게 나름 괜찮은 프로가 됐죠. 이렇게 그 다음에 장수 프로고 그 시청률도 잘 나오고 남자들 중에 누가 있냐면 그런 걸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해봤으면. 야, 내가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억장이 무너졌는지 몰라. 인생을 저렇게 혼자 사는 게 행복인가? 그러니까 할 게 없는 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할 게 없고 오히려 사람들과 있을 때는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있는 게 오히려 더 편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너무 슬프지? 그런 식 생각을 원효가 옛날에 했었어요. 내가 그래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 마을에서 사는 이렇게 도시 속에서 사는 거는 사람들이 다 번거로워하고 사람들은 다 산속에서 수행하는 거를 좋아한대. 웃기고 있네. 그러면 지는 나갔겠어? 안 그래. 자고로 한 번도 산이 꽉 차고 도시가 빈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도시에 살기를 원해. 한데 그 대우를 잘 못 받으니까 이제 좀 더 또 다른 방향으로다가 방향 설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산속에 살면 모든 성인들이 이렇게 성현들이 되게 그 사람을 굉장히 이렇게 대단하게 본대, 대단하게 봐준대. 저는 뭐 그런 얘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거는 너무 이상적인 이야기들이거든요. 그래서 현실을 도외시하는, 저는 개인적으로 공자 논어에 나오는 그 얘기를 좋아해요. 공자 그 논어에 보면 그거 있어요. 이제 공자가 길을 잃고 나루터를 이제 자기 저 마부 그 당시에 이게 수레를 끌던 역할을 누가 했냐면 자로가 했었거든요. 자로한테 저 나루터가 어딘지 좀 물어봐라 라고 해서 물어봐요. 그랬더니 그게 이제 은자라. 은자는 뭐냐면 그 당시에 숨어 사는 사람들, 약간 도인들, 그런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공자 정도면 나루터는 지가 아는 거 아니야? 그렇게 나대는 놈 뭐 그거 잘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리고 또 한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공자 제자인 자로를 이렇게 낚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 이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 그래서 세상을 피해 사는 사람들과 살자. 이렇게 얘기해. 그게 더 대단한 거다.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하다가 너만 죽어. 이렇게. 그 얘기를 이 자로가 또 공자한테 와서 이렇게 또 꼬바릅니다. 선생님, 쟤네들이 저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랬더니 공자가 세상이 안 바뀌는 건 나도 안다. 하지만 사람이 사람과 살아야지 사람이 짐승과 살면 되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안 될 걸 알지만 나는 바꾸려고 하는 거고 그것은 사람의 일이야 라고 얘기한. 저는 어렸을 때 그걸 보면서 굉장히 멋있게 이런 거가 바로 인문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 가만히 보면 나는 자연이다로 살면서 혼자 살면서 행복하대. 혼자 살면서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한 거는 개도 합니다.